개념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과 모세의 이 대화는 계속됩니다. 대화라기보다는 언쟁이 계속됩니다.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 길게 말씀, 정말 하나님께서 간절하게 모세에게 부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모세는 뭐라고 또 대답했습니까? 사 장 일 절로 넘어가죠. 모세가 또 말대꾸합니다. 그래도 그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것입니다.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난 게 아닐 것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죠. 설득이 아니고 이제 뭔가를 직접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 말씀하시죠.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모세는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땅에 던지라. 이때는 모세가 땅에 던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집어라. 모세가 다시 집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모세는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모세가 꼬리를 잡으니 그것이 지팡이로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것은 그들에게 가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즉 너희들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셨다는 증거니 이것을 그대로 말하라. 근데 모세는 또 아무 말 없어요. 아마 모세는 속으로는 아, 이거 애굽의 마술사도 할 수 있는 것 아니야 라고 했을지도 몰라요. 모세가 예, 복종도 안 하고요. 아무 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또 뭔가 보여주시죠. 모세에게 네 손을 내 품 안에 집어넣어라. 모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꺼내니 이 손이 그 한 센치 병에 걸려서 금방 하얗게 변했습니다. 모세가 자기 스스로 한 것이니까 이것은 마술이나 어떤 속임수가 아니겠죠. 자기 손이니까 말이죠. 하나님께서 다시 품에 넣었다가 꺼내라. 그랬더니 모세가 그 손이 다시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또 부탁하십니다. 길게 말씀하시죠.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이 말은 사실은 핑계죠. 아니, 하나님께서 애굽에 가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을 말하고 바로에게 가서 애굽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내 백성들을 끌어내실 것이다 라고 말하라고 한 것이지 멋있는 논리로 바로를 설득하라고 한 것은 아니잖아요. 다만 모세는 끊임없이 반항할 뿐입니다. 그랬더니요, 이제 십 라운드, 라운드 텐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가 입을 지었느냐? 바로 내가 아니냐? 나 야훼가 아니냐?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 신명 삼문자를 직접 언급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이것입니다. 이름을 여기서 말씀하신 거죠. 나 야훼가 아니냐? 이제 내가 너의 입과 함께 갈 것이니 지금 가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뭐라고 또 대답하죠?
오주여, 보낼 사람을 보내소서. 이 말은 사람 잘못 봤습니다. 보낼 사람 보내세요. 나는 안 가겠습니다. 그 말 아닙니까? 도대체 이 장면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죠? 우리가 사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하여 이르시되, 말씀을 길게 하십니다. 이쯤 되면 모세가 들을 만도 하죠. 근데 그 후에 모세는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대답 안 했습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장인 집에 가서 말하기를 제가 애굽에 다녀오겠습니다. 내 백성들이 살아있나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허락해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난 장소 때문입니다. 그럼 모세의 그 신개념, 모세가 알고 있는 개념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설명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삼 장 십사 절을 바르게 이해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또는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아니고 I will be what I will be. 이 말은 에흐 아슈에르 에흐에는 I will be what I will be. 이거는 지금 나의 모습이 너가 보는 나의 모습이 진정한 나의 모습이 아니다. 이것이 나의 전부가 아니다. 너가 나의 현재의 이 모습을 보고 나를 믿지 못하는데 나의 다른 모습은 너가 또 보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일단 가라. 일단 가면 내가 거기서 또 나의 모습을 보여줄 거다. 그것이 또 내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 실제로 애굽에서 정말 엄청난 이사, 기적을 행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았잖아요. 출애굽 과정에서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나 모세로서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 현재의 모습 때문에요. 현재 모세가 자기가 이해하고 있던 그 모습 때문에요. 그 선입견, 자기 이해 때문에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할 수 있어도 안 하셨겠죠. 왜 못 하셨겠습니까? 안 하신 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인격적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인격적이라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대화하고 모세와 언쟁하고 모세는 끊임없이 반항하고 말대꾸하고 불순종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일단 가라. 가서 또 나의 다른 모습을 보여줄게.
그것이 또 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흐예가 나를 여기 보내셨다. 이 말도 에흐예 아슈에르 에흐예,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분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이렇게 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몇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여전히 모세와 같이 나의 사상, 나의 지식, 나의 경험의 한계 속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보여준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은 절대 고정적이지 않습니다. 확정적이거나 지식적으로 이론적으로 정의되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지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이 되실지 그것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배우는 것이죠. 배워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또는 나는 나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교리적으로 또는 뭐 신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에 관한 지식, 하나님에 관한 논의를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존재 증명하거나 하나님의 뭐 성품을 이야기할 때는 뭐 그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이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전후 문맥에서는 하나님의 신존재 증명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은 모세와의 대화 속에서 너가 지금 보고 있는 나의 이 모습이 나의 전부가 아니야. 내가 또 다른 것을 할 거야. 내가 또 다른 게 될 거야. 그것이 내가 될 거야. I will be what I will be. 내가 되려고 하는 그것이 내가 될 거야. 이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죠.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 장 십사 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논하지 말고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것이냐, 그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런 이해가 바로 되기를 바랍니다. 참 많은 내용이 담겨 있지만 쉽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해가 덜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논의는 계속하죠. 이러한 논의가 공론화되고요. 보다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번역 제대로 하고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주기도문만큼은 제대로 번역해서 통일된 것이 우리 교회에서 읽혀지고 사랑받고 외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뵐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